시민단체인 지구촌동포연대가 일월 말 러시아 사할린을 찾아 우리 동포에게 음력 날짜를 표기한 달력을 전달했습니다. 이 달력은 세상에 하나뿐인 달력이란 이름으로 불리는데 명절이나 기일 등을 음력으로 지내는 사할린 동포를 위해 지구촌동포연대가 육 년 전부터 제작해왔습니다.
섬에서도 잘 벗어나지도 못했고, 그리고 어, 고향이라는 어떤 그 그리운 대상도 있었고, 그리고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달랠 수 있는, 향수를 달랠 수 있는 것들이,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자신들의 고유 문화와 풍습들을 지키는 거, 이런 것들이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요.
올해 음력 달력은 기억에선 멀어졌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조국의 산하로 꾸며졌습니다.
여기 가, 가보셨어요, 할아버지? 여기? 화해마을? 안동에?
안동, 안동은 가, 가봤지만은 안 가.
응. 여긴 안 가보셨구나. 음.
세상에 하나뿐인 달력은 자발적으로 모금에 참여한 국내 시민과 해외 동포 삼천삼백여 명의 힘으로 세상에 나왔습니다.
힘내세요. 막 이렇게 막.
감사합니다.